안녕하세요. 더빅스터디 홍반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하반기를 진행하며 서류 전형부터 해서 지원하는 것, 그리고 어디 붙었는데 여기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하나씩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대기업이나 공기업의 공채, 서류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고 필기를 언제 보고 면접을 언제 보고 이런 것들이 공개된 공채에 도전하실 때에는 서류를 일찍 내는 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이 인사팀이 채용 시즌이 되면은 아, 이번에는 어떤 신입들이 지원할까, 너무 자소서 보고 싶다, 언제 자소서들 더 올라오지 하면서 즉각적으로 확인하고 다음 자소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본래 업무를 다 마무리하고 서류 접수 기간이 다 마감되고 보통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한 번에 뽑아서 검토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. 서류를 빨리 내는 것이 거의 큰 메리트가 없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. 다만 외국계 기업이라든지 수시 채용에 있어서는 서류를 빨리 작성하는 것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마음에 드는 지원자가 있고 그 마음에 드는 지원자가 면접도 통과했고 그러면은 그 직무의 TO가 이미 다 찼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이 먼저 지원한 사람들에게 밀려서 합격할 기회를 놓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따라서 이런 점들 참고하시면서 내가 서류를 빨리 써야 될지 나중에 써도 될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하기 바랍니다. 네, 이어서 둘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분들은 좀 김칫국을 거하게 들이키신 분들인데요. 이런 고민은 합격하고 나서 그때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. 실제 겹치는 상황이 왔을 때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지, 내가 다른 더 중요한 것과 겹치지 않고 나의 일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은 어디든 지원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셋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하반기 채용 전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저는 자격증 공부는 잠시 뒤로 미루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자격증 공부를 해서 서류에 그것을 쓸 수가 있을까요? 아마 토익 스피킹처럼 빠르게 결과가 나오는 그러한 자격증이 아니라면은 서류에 쓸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. 그러면은 필기나 면접에는 과연 도움이 되느냐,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. 필기나 면접에 도움이 된다면은 그때는 공부를 할 수도 있겠죠. 예를 들어서 테셋이나 매경 테스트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은행권의 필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. 혹은 내가 이공계열이고 그 전공과 관련된 기사 자격증을 공부한다. 공기업의 전공시험이나 전공면접에서 대비가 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 해도 이러한 자격증을 따도 서류에 쓸 수 없는 거는 여전히 마찬가지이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느 것이 최선인지는 자격증을 공부하는 것이 하반기 채용에 도움이 되느냐 마느냐 이런 걸 기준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넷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케이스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. 서류를 내가 이미 많이 지원을 했고, 예를 들어서 한 40개에서 50개 정도의 기업을 지원했고 내가 서류 합격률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필기에만 집중을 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내가 이제까지 쓴 기업이 10개도 안 된다. 그렇다면 필기에만 집중한다기보다는 자소서를 그래도 조금씩 꾸준히 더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뭐 자소서를 쓰는 것이 이제 능숙해져서 하나의 자소서를 쓰는데 2시간 내지 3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. 그렇다면은 못해도 2, 3일에 한 개 정도의 기업은 자소서를 계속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뭐 본인이 직장에 다니신다든지 혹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간이 안 된다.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본인의 우선도를 따져가지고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겠죠. 네, 마지막 5번 질문 보겠습니다. 네, 본인이 취업이 처음이고 아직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이번 하반기는 뭐 경험 삼아서 지원한다. 필기나 면접 등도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런 분이시라면은 인턴을 하시길 추천합니다. 인턴을 하시면서 나에게 부족한 그런 직무 경험도 쌓고 그리고 취업 프로세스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텐데요. 하지만 이미 취업을 많이 겪어봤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된 분들이라면 명확한 목적을 갖고 있는 인턴이 아닌 이상 하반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명확한 목적을 갖고 있는 인턴이란 채용 전환형 인턴으로서 정규직 전환을 노릴 수 있는 인턴이라든지 내가 정말 가고 싶은 기업의 가산점을 받기 위해서 뭐 IBK 기업은행이라든지 뭐 수출입은행 등 이런 공공기관에서 인턴을 하면은 공채 가점을 받게 되는데요. 이런 인턴이 아니라면은 저는 하반기에 좀 더 집중해서 원하는 결과를 빠른 시간 안에 얻기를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취업 준비를 함에 있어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다뤄봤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되지만 좀 더 본질적인 질문, 어떤 것을 지금 해야 하고 어떤 것을 더 우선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면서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더빅스터디 홍반장이었습니다.